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직장인 황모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디콕스 마이너스 받습니다. 서진오토모티브 플러스 받습니다. 줌인터넷 플러스 받습니다. 오늘 세 종목 거래를 하였고요. 이 승 일 패 하였습니다. 그래서 손익금액은 육만 사천 원 정도 수익을 보았습니다. 잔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육만 사천 원 수익 보았고요. 보유 종목은 없습니다. 그래서 추정 자산은 약 오백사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원금 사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. 약 백사십오만 원 정도 수익 중입니다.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일억 만들어야 됩니다. 누적 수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월달 누적 수익은 오십삼만 원, 오늘 육만 원 정도 수익을 봐가지고 오십삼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구월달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달성하였습니다. 백만 원 정도를 목표 금액으로 세웠는데 오십만 원 정도 지금 달성을 하였고요. 뭐 남은 기간 운이 좋아가지고 좀 수익을 준다면 백만 원 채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수익이 어딥니까? 뭐 하는 김에 아, 역대 수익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이 계좌는 칠월 일일부터 제가 지금 사용 중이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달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여 가지고요. 좀 보기 좋게 좀 보겠습니다. 네, 백만 원 정도 시작을 해서 칠월 말에 약 오만 원 정도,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린 거죠. 사 점 칠 퍼센트. 그래서 아, 요거 나쁘지 않다 해가지고 바로 삼백만 원 투입하였습니다. 그래서 원금 사백만 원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칠월달, 팔월달은 운이 좋아가지고 좀 많은 수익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백만 원 돌파하였고요. 팔월 이십육일 날 누적 수익 백만 원 돌파하였고요. 구월 팔일 날 백오십만 원, 구월 십일 날 백팔십육만 원, 거의 백구십만 원, 백구십만 원까지 갔습니다. 근데 그 이후로 쭈쭈쭉 얻어 터져가지고 현재는 플러스 백사십오만 원 정도 누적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일단은 사백만 원 가지고 지금 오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만들었고요. 한 오백사십오만 원이죠. 그래서 육백만 원, 칠백만 원, 팔백만 원, 구백만 원, 천만 원까지 가고 천만 원, 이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. 두고 봐 주십시오. 꼭 성공하겠습니다. 직장인들 힘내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보유 종목 상한가 갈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